자, 한 포인트 내줬습니다만 아직 뭐 괜찮아요. 자, 들어갑니다.
공격.
자, 빠르게 들어가면서 쭉 뻗었습니다. 자, 김지연. 자, 먼저 찔렀습니다.
예, 그렇죠.
네. 아, 네.
타이밍 이용한 공격 좋았습니다. 아, 지금 밀고 갔다가 보세요. 밀고 갔다가 나오려고 할 때, 아, 예.
뭐 지금 움직임을 보면 김지연 선수의 스피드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 스피드를 또 최대한 활용해야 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그렇죠.
김지연. 자, 뒤로 물러서면서 다시 들어갑니다. 김지연 성공!
공격 그렇죠. 공격 성공. 네, 동시에 불 들어왔지만 김지연 선수 공격이 빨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보세요. 뒤로 빠졌다가 쫓아 들어가면서 옆구리치기. 네, 잘하고 있습니다.
자, 역전을 시켰습니다. 김지연. 자, 역시 순식간에 자, 들어갑니다. 김지연.
와!
자, 찔렀습니다. 오, 빨라요. 정말 빨라요.
그렇죠. 지금은 치기가 아니라 찌르기. 상대방이 나오면서 치려고 하는 찰나에 찌르기를 먼저 하면 저 때는 찌른 다음에 쳐도 불이 안 들어와요. 보세요. 찌르기.
네.
예.
자, 3대1로 앞서고 있는 김지연. 스피드에서 완벽하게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지금 막히다.
자, 찔렀습니다.
예, 지금 예.
김지연이 찔렀습니다.
빨아도 아니 맞고 치기를 했는데 실수를 했어요.
네.
또 이번에 보세요.
네.
맞고 쳤는데 칼을 쳐서 다시. 아, 이거 운이 따라줍니다 지금.
네. 김지연 선수가 마무리 잘했고요. 베리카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자, 4대1로 앞서 나갑니다. 자, 김지연 뒤로 물러나면서 다시 자, 빠지면서 아, 네.
아, 지금은 짧았어요. 보세요. 도망가다가 쳤는데 짧았죠.
네.
걸리고 다시. 아, 잘했어요.
자, 괜찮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네, 4대2고요.
네네.
자, 금메달을 향한 힘찬 찌르기가 계속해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공격 맞게!
자, 성공입니다. 네.
배짱 있는 거 저 나가다가 상대 오는 거 보고 맞고 치잖아요 지금요.
네. 아,
아, 저 어린 선수가 대단해. 보세요. 맞고 치기.
네. 자,
오히려 뭐 김지연 선수가 러시아 선수보다 훨씬 지금 과감하게 하고 있네요.
5대2입니다. 자, 뒤로 살짝 다시 빠지고, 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김지연. 자, 칼을 툭 치고 들어갑니다. 찌르기! 아, 날라서 쳤습니다.
공격!
아, 자, 우리 쪽의 포인트죠.
네, 지금 네. 아, 지금 맞고 쳤다고 하는데 그 비디오 판독을 지금 요청했습니다.
아, 네.
지금
자, 한 번 더 설명해 주시죠.
이제 예, 보세요. 공격을 지금 바로 들어갔어요.
네.
그렇지만 이제 주심이 어떻게 판정할지 모르겠네요. 지금 제가 볼 때는 바로 들어갔어요.
자, 날라서, 네.
아, 막는 동시에 들어갔기 때문에 공격을 줘야 되는데, 바뀌었습니다.
네. 자, 바뀌었습니다.
역시 주심 공정합니다.
네.
아, 예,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아. 자, 권학춘 해설위원이 보신 그대로 판정이 나왔습니다.
아, 김영렬 코치, 예.
네.
감독 지금 입 침 마르죠.
네. 자, 지금 비디오 판독을 아주 잘 활용했고요.
아, 예.
자, 6대1로 앞서 나갑니다. 자, 김지연, 김지연.
지금은 진 겁니다. 상대방이 나오면서 치는데 같이 쳤거든요.
네. 네.
좀 빨라야 됩니다. 보세요. 아, 움직였다가 나올 때 이런 약간 차이 있습니다. 약간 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진 거죠.
네. 자, 러시아의 베리카야가 조금 빨랐습니다. 점수는 6대3. 김지연 선수 앞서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지금도 우리가 실점했습니다.
네.
성급하게 나가면 안 돼요. 짧게 나가야 돼요. 보세요. 동작 크죠? 크니까 못 막잖아요.
네.
아까처럼 낮게 나가면서 상대 칼을 막아줘야 됩니다.
자, 2점 앞서 있습니다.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김지연. 자, 뒤로 뒷걸음질 다시 한번 빠지면서 맞고
아, 위험한데 지금처럼 그냥 쭉 밀려나가면은 안 돼요.
네.
도망가다가 나올 것 같이 하고 보세요. 그냥 계속 지금 밀려나가는 상황이거든요. 지금은 바로 맞았어요.
네.
저기 계속 도망가면서 못 막거든요, 원래.
그렇습니다. 자, 6대 5가 됐습니다. 자, 김지연 자, 성공!
공격! 그렇지!
빨랐습니다. 자, 이런 패턴으로 공격이 가야 돼요.
그러면 될 수 있으면 적극적으로 나가면서 공격하고, 그게 아닐 경우에는 빨리 빠져주면서 어떤 동작을 취해야 되죠.
네. 7대 5가 됩니다. 김지연. 자, 들어갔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공격! 그렇지!
성공!
위쪽으로 줬다가 지금 옆구리치기 공격 잘했습니다.
네. 자, 8대 5가 됩니다.
그렇죠. 아, 좀 공격 좋았어요.
네. 자, 8점이 됐기 때문에 이제 1분간 휴식이에요.
예, 지금 1분간 휴식하는데 김용률 코치가 지금 작전 지시를 하고 있네요. 근데 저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선수가 아무래도 어리기 때문에 긴장하게 되면 기량을 이제 발휘를 못 하는데 오히려 더 뭐 앞장서 가지고 치고 나가니까 지금 러시아 선수가 아주 꼼짝 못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자, 김홍률 코치가 지금 이 순간에는 어떤 내용을 지시를 하면 좋을까요?
지금 잘하고 있다. 차분하게 지금 동작보다 조금하게 하면서 네가 했던 거 선생님이 시킨 대로 움직이면서 해라.
네.
지금 요구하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긴장을 풀어라.
네.
네.
자, 점수차를 벌려놨다가 베리카야가 따라왔습니다만 다시 또 달아나는 이런 어떤 배심, 배짱, 이게 아주 돋보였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사브르 경기는 그 초반에 뭐 5점씩 앞서도 또 잡힐 수 있는 게 사브르 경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 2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두세 점이 오늘의 어떤 승부의 갈림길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먼저 앞서가야 됩니다. 네.
네. 자, 앞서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김지연 선수입니다. 자, 이 페이스를 계속해서 끝까지 유지하면서 금메달을 대한민국 국민에게 모든 기쁨으로 안겨주길 기대를 하겠습니다. 8대 5 앞서 있는 김지연.
자, 이제 처음 1라운드 시작했던 기분으로 7점 나가면 됩니다.
네. 네.
7점. 7대 6만 나가도 이기는 거죠.
자, 했던 대로 페이스를 잘 유지해야겠습니다. 들어갑니다. 김지연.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가면서 들어갑니다.
공격 그렇죠?
찌르기.
아, 짧았다. 다시.
자, 다시 한번 찌르기 빠릅니다.
와, 그렇죠?
자, 이 스피드를 어떻게 감당해낼 수 있을까요?
예, 지금 공격 후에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할 때 보세요. 찌르기로 나가죠. 아, 지금 만약에 쳤다든가 막았으면 실점을 했을 거예요.
네. 네. 자,
하여튼 우리 김지연 선수 영리하게 게임하고 있어요. 공격!
9단 들어갑니다. 성공!
야, 공격!
10대5 더블 스코어.
예, 끝까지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면 됩니다. 3점만 더 따주면 이깁니다. 아니, 5점이지만 3점만 따면 못 따라온다 이거죠.
네.
자, 들어갑니다.
아, 그렇지!
예.
김지연! 예, 끝까지 잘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자, 11대 5. 11대 5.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점차를 지금 많이 벌려놨기 때문에요. 자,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지금은 보고 가면서 손을 당겼습니다. 저러면 안 돼요. 지금 몇 개 이기고 있다고 해서 그 마음이 급하면 안 돼요. 15점을 차분하게 나가야 되죠.
네. 자, 괜찮습니다. 지금 뭐 페이스 좋아요. 자, 11대 6.
예, 예.
자, 들어갑니다.
지금도 실점.
네. 자, 이 앞서 있는 상황에서 이 관리가 중요해요, 지금. 네.
그러면 지금 두 점 다 너무 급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네.
자, 경기 운영의 묘를 여기서 살려줘야 되는데요.
예, 예. 지금부터 막는 게 손이 안쪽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네. 자, 11대 7 넉점차. 이제 넉점만을 남겨두고 있는 대한민국의 김지연 선수입니다. 다시 빠지면서 자, 발쭉 보고 다시 한번 드리블 찔렀습니다.
다시. 아, 지금은 동시타지만 공격이기 때문에 실점하는데 지금도 도망가는 게 더 빨리 빠져야 돼요.
네.
보세요. 계속 같이 상대방하고 거리를 유지하고 가다가 같이 치면 져요. 이건 지금 연속 3점 잃었는데 지금 잡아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점차를 벌려야 됩니다. 자, 들어갑니다. 김지연 맞고 다시 한번. 자, 여기서 들어가야죠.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 들어가 툭툭 치면서 들어갑니다.
그렇지! 아, 맞고치기 걸리네요.
아,
아, 지금 보세요. 공격했는데 상대 칼에 걸리고 맞고치기 당했어요.
네.
지금 4개 연속 실점했는데 지금 2개 앞서고 있잖아요. 지금부터 다시 정신 차려서 잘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아직 앞서고 있어요. 들어갔습니다.
거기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자, 바로 이겁니다.
네. 그 상대를 보면서 쳐야 돼요. 그냥 급하게 치면 막힐 수밖에 없는데 지금 보세요. 들어가면서 상대방이 막는 걸 보면서 반대로 돌아가잖아요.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이제 석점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김지연 들어갑니다.
자, 뒤 빠지고
자, 뒤로 빠지면서 빠질 때 자, 들어갑니다.
지금 위험한데 불 하나 들어왔어요.
아, 절묘한 타이밍이에요.
예, 집 타이밍 잘 잡았고 잘못했으면 또 실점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지만 우리 선수가 불이 하나 들어오도록 돼 있어 보세요.
네.
오늘 운이 우리 편이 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네. 자, 김지연 선수에게 행운의 여신님.
막치기!
야! 맞고치기.
한 개, 한 포인트.
자, 이제 한 포인트 남았습니다. 이제
예, 한 개면 금메달인데 끝난 거 아닙니다. 확실하게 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메달까지는 이제 한 포인트. 아, 여기서 시간을 좀 버는군요, 베리카야.
그렇지. 지금 저 선수가 노련한 거예요.
네.
지금 바로 끝내야 되는데 운동화 끈 핑계로 해가지고 지금 일단 한숨을 돌리는 거죠.
네. 네. 자,
아, 김용률 선생 지금 뭐 힘이 마르죠.
괜찮습니다. 자, 우리도 자, 김지연 들어갑니다.
동시 공격.
네.
자, 한 개 마무리 깔끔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금메달 포인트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김지연. 자, 빠지면 성공!
아!
금메달!
금메달!
아, 금메달, 금메달 우리. 야, 우리 김지연 어떻게 이 금메달 다 딸 수 있죠? 아, 진짜 대단해. 김용률 코치 축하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까 소름 돋는다겠는데 지금 소름 돋는 게 아니고 이게 떨립니다. 떨려, 떨려. 우리 김지연 선수. 아, 대단해요. 정말 대단합니다.
자, 대한민국의 김지연 선수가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아, 정말 멋진 승부였어요.
정말 잘했어요. 오늘 결승전 경기는 물론 몇 개 미숙한 점이 있었지만 정말 경기 잘했고요. 아, 대단합니다. 올림픽 금메달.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대한민국 펜싱 역사를 또 한번 새로 한 줄을 더 써 내려갔습니다.
네.
자, 그 주인공은 대한민국의 김지연 선수입니다. 자, 2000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김영훈 선수의 금메달에 이어서 2012년 런던에서 김지연 선수가 금메달을 또 거머쥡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펜싱 그동안 3일 동안 계속 힘들었는데 어제부터 또 끝나는 날까지 계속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이 기쁨을 우리 국민 모두와 함께 나누는 이 순간 정말 기쁘고요. 그 무엇보다도 완벽한 실력으로 보여준 이 경기력 너무나 보기가 좋았습니다.
아, 그러면 네. 아, 예, 정말 대단한 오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저 선수 나이가 어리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지금 세계 랭킹 1위 전부 다 박살내는 거 아닙니까? 아, 정말 잘했습니다.
바로 이 순간입니다. 여러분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 많은 땀을 흘려왔습니다.
아, 그러면 이 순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피땀을 흘렸겠습니까? 정말 한 4년 동안 그 전지훈련이라든가 가정생활 또 자기 개인 생활을 모두 버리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네.
네.
네. 자, 저 자랑스러운 가슴에 금메달을 목에 걸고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겠죠.
아, 그럼요.
네. 자, 2012년 런던 올림픽 펜싱 여자 사브르 주인공은 대한민국의 김지연 선수입니다. 금메달입니다. 엑셀 제일 사우스 아레나에 대한민국의 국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김지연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면서 대한민국의 국가가 또 이 런던에 울려 퍼집니다.
좋아요. 완전 빼내키죠. 고마워요, 사또.